네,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방대경 퍼스트 건담이 도착해가지고 일단 박스 오픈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박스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어, 일 대 백 엠지, 아니 박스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네요. 자, 에이치지, 에이치지 박스 크기가 이만합니다. 엄청 크죠? 그리고 엠지, 엠지 퍼스트 건담 박스랑 비교하면 이만큼 되죠. 두께도 엄청 두꺼워요. 이것도 두꺼워요. 네. 자, 열어볼게요. 빨리 갑시다. 좀 커서 방법이 없어요. 한 손으로 들고 한 손으로 찍고. 예전에 사자비를 열 때 그 기분이 드네요. 중국제 건담. 중국제 건담이고 제가 한번 열어봤어요. 자, 네, 바주카. <laughs> 미치겠다. 네, 잠깐만요. 바주카 크기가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자, 일 대 백, 일 대 백 바주카를, 아, 바주카. 자, 여기 일 대 백 바주카 크기입니다. 네, 일 대 백 바주카. 이게 비교가 안 됩니다. 자, 이 크기입니다. 일 대 백 바주카 크기. 자, 이 크기인데 이렇게 커요. 일 대 삼십오거든요. 그러니까. 자, 아무튼, 예. 자, 여기 있고, 바주카 겁나 커요. 예, 겁나 크고, 일단 뭐 일 대 삼십오니까 엄청나게 크지 않겠습니까? 자, 런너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박스가, 어, 그냥 박스에 이 무지 박스로 그냥 들어, 들어있어요. 그리고 사출 상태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너무 커서 먹성이 잘 먹을지는 걱정입니다. 이 골반 부품, 골반하고 앞스커트 부분 보이고, 어, 뭐 내부 음각도 잘 되어 있네요. 앞발등, <laughs> 앞발등입니다. 아유, 크다. 그리고 내부 프레임, 내부 프레임하고 뒷발등 크긴 진짜 크다. 자, 이거 손가락, 어, 손, 주먹, 손하고 손가락, 손하고 손가락 부품이에요. 손가락 부품 여기 보면 손가락, 손가락. 네. 그리고 백팩, 백팩 여기 있네요. 자, 일 대 백을 잠깐 비교해보면 백팩 크기. 자, 들어보자. 아주 귀엽다. 자, 일 대 백 백팩하고 <laughs> 크기 비교입니다. 와, 장난 좋아. 겁나 크다. 자, 이거 하고 클리어 부품이 하나 들어있네요. 이건 어디지? 어, 어, 그거네. 어, 삼 점 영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여러분. 야, 버니어, 버니어인가? 클리어 부품이 여기 또 똑같은 보이고요. 자, 그, 뭐냐, 여기 코어파이터의 바퀴 부분. 이거는 엠지 건담을 그대로 빼다 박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진짜 많아. 자, 여기 있고, 어깨 부품. 어깨 부품인데, 스커트 부분 목선이 얼마나 보실지 모르겠네요. 자, 이것도 바지 앞스커트, 어, 빤스 부분, 예. 머리통, 머리통 보겠습니다. 자, 건담 머리통, 머리통. 자, 에이치지 건담하고 이 크기, 에이치지가 아니구나. 이거 엠지 삼 점 영입니다. 이 건담. 이거 엊그제 만든 거예요. 이만하고. 야, 이거 뭐 비교가 안 되네. 자, 그리고 넘어가서, 아, 빔샵, 빔샵맨이 아니고, 어, 뭡니까, 이 총. 총 크기가, 예, 뭐 비교가 됩니까? 총, 총 크기가 <laughs> 일 대 백, 예, 이거 전체 소체 길이보다 일 대 백 사이즈, 삼, 엠지 삼 점 영 소체 길이보다 총 사이즈가 더 크네요. 야, 이거 뭐 비교가 안 된다. 예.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그리고 특이한 부품들이 있는데, 얘는 팔인가 보네. 아, 다리인가 팔인가. 팔인가 다리인가. 어, 주먹, 손등 주먹. 아, 좋다. 그리고 목 주먹. 가슴, 가슴팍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일 대 백 있죠. 가슴팍이 <laughs> 일 대 백이 비교가 안 돼요. 얘랑 비교할 거는, 예, 그 메가 사이즈 일 대 사십팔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패. 자, 방패를 보면 여기 메가 사이즈. 자, 일 대, 자, 겁나 큰 일 대, 이게 육십 센티미터인가요? 예, 사십팔 센티미터, 사십팔 센티미터인가? 얘가 메가 사이즈 건담입니다. 메가 사이즈 건담에, 아이고야, 빠져버렸다. 자, 방패. 얘는 그걸 좀 발라야 되겠네. 자, 예, 아무튼 잘 빠져요, 이거 고물. 어차피 저기라서. 자, 방패. 방패 크기만 비교해도 조립 안 한 게 이 정도 크기면 뭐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와, 방패가 내 손바닥보다 더 커. 우와, 진짜 큽니다. 자, 그럼 여기다 일 대 백을 한번 놔볼까요? 길이가. 자, 방패. <laughs> 일 대 백, 일 대 백. 예. 엠지 삼 점 영이 완전 꼬꼬마로 만들어버리네. 예. 그리고, 음, 허리 부품, 그리고 클리어, 여기, 어, 뭡니까? 총하고 코파이터 부분이네요. 이거 코파이터는 삼 점 영을 그대로, 엠지 삼 점 영 그대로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 무릎 부분, 무릎 부분하고 내부 프레임 정도 되겠네요. 어느 정도 가, 가동은 좀 되는 것 같은데, 아이고야, 좀 나가라. 네. 일단 옆에서 음, 구경, 구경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 자, 일 대 사십팔, 일 대 육십, 일 대 백.
하이퍼 바주카 뒷부분인데 하이퍼 바주카 뒷부분만 해도 이렇게 돼요. 그리고 클리어 부품이 있는데 이게 네오디움 자석이 있네요. 스프링하고 뭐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마 부분인가? 총 부분인가? 이마의 카메라 부분 같네요. 보니까 아무래도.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고관절 골반 부분 같은데 발바닥하고 발바닥하고 와, 종아리가 종아리가 이만해요. 어, 발등 스커트, 너클 보호대, 그리고 미러 형식으로 똑같이 좌우 이렇게 돼 있고, 자, 매뉴얼은 이렇게 플라스틱 부품 하나 있고, 아, 여기 엘이디 부품이 있는데, 와, 엘이디 부품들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있네요. 엘이디 부품들 들어있고 여기 배터리들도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지금 많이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처음 나올 때 한 십삼만 원 이상 줬어야 샀었는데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지금 거품 많이 빠져서 이걸 싸게 사게 됐어요. 자, 여기 보면 아, 전사지는 후덜덜하게 들어있네요. 이거 어떻게 다 붙이나, 이거 죽었다 이거. 아마 이거 전사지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전 습식 스티커겠죠? 아무튼 뭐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스티커는 음, 마음에 들고. 아, 이거 스티커를 언제, 언제 다 붙이나. 일단 생 노멀로 만들어서 가지고 놀다가 스티커를 붙이고 마감을 하는 걸로 네, 방에 가지고 놀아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부품 확인하고, 매뉴얼은 그렇게 친절하지는 않은 것 같네요. 그래도 뭐 안 친절하네. 별로. 만들려면 좀 애좀 먹겠다. 그죠? 매뉴얼이 안 친절해요. 그냥 쉽게 지나가네. 근데 크기 때문에 그렇게 큰 게 어렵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음, 일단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만들어 볼게요.